하는 공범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, 지금.
아, 매우 일리 있다. 왜냐하면 박근혜 때도 현직이었는데 지금 현직이고 현직이기 때문이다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.
예. 그렇죠. 그러니까 그 이 범죄의 성격이 달라요.
그러네.
저쪽은 개별 범죄고 이쪽은 조직 범죄야.
요거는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대목이다, 이때까지.
예.
오라이.
아, 이해가 되잖아요. 국힘당 의원들이 저러는 게. 내라도 그럴 것 같아.
<laughs> 윤석열이 가면, 김건희가 가면 나도 같이 딸려 들어갈 수 있다.
그렇죠.
이 공포가 지금 지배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
그럼 여기서 막아야지. 이 뚝이 무너지고 나면 여기서 큰 물이 지면 그 다음 뚝도 다 무너질 거 아니에요.
그렇다고 법원 폭동까지 간다. 이거는 상상하기 힘든데 여기까지는 어떻게 갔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거는 법원 폭동을 직접 국힘당 의원들이 일으킨 게 아니고 그 일으킨 사람들을 옹호와 비호하고 있는 거잖아요.
아니죠. 그러니까 부추긴 셈이고.
그렇죠. 그